자, 두 상수 이제 a, b가 있고 2차 함수 f가 있고 gx는 미분이 가능하니까 연속도 될 거고 g-x가 연속이다. 자, 지금부터 말하는 건 좀 참고적인 얘긴데 너희 입장에서 아니 뭐 gx가 미분 가능하면 뭐 미분 되는 거 아닌가? 근데 왜 또 g-x가 또 뭐 연속? 뭐 이렇게. 이거는 사실 좀 중요한 내용이라기보다 우리는 솔직히 별로 신경을 많이 쓰진 않는데 좀 출제하는 입장에서 좀 엄밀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니네 미분이 가능하다는 건 만약에 어떤 임의의 실수 뭐 내가 이제 뭐 알파라고 놓을까? 미분이 가능하다는 건 야, 나 미분 가능하려면 연속도 돼야 돼. 연속이 되는 상태에서 우미분계수와 좌미분계수까지 똑같으면 나는 얘들아 뭐가 되는 거야? 미분이 가능해지는 거 맞아? 연속인데 미분 가능한 거야. 근데 더 강력한 조건을 주는 거야. 도함수가 연속이래. 미분 가능하면 이것만 같으면 되잖아. 연속이니까 도함수에다가 알파 넣은 것까지도 어때줘야 돼? 같아줘야지 돼. 그러니까 얘가 조금 더 얘들아 얘 두 개만 같으면 되는데 요건 세 개가 다 같아야 되니까 조금 더 엄밀한 조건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 솔직히 얘들아 지금까지 역사적으로 딱 한 번 이과 거 수학의 30번 문제에서 다소 이거를 구분해야 되는 적이 꽤 오래전에 나온 적은 있지만 그냥 우리는 뭐다? 똑같은 거다. 노랗다, 누리끼리 하다, 뭐 비슷비슷하잖아. 누렇다 뭐 이런 거. 그렇게 너희가 이제 같은 것으로. 자, 지금 한 말은 몰라도 돼 얘들아. 그냥 참고적으로 이야기해 준 것이고. 나 조건의 첫 번째 거는 좀 쉬운 것 같은 게 G0이 0이야. 이건 구했을 거 아니야. 아래 끝이 0이니까. 그 다음에 G-의 X가 마이너스 X 더하기 A인데 아니 극값, 미분이 가능한데 극값이니까 G-1이 0일 거 아니야. 그럼 여기다 1 넣었을 때 1은 X 절대값이 2보다 작은 범위 내에 들어가니까 1 넣었을 때 0 나와야 되니까 A가 1이라고 준 거네. 그래서 아, B는 1이 아니라고 줬구나. 새로운 극값이 하나 더 있다라고 준 거구나. 근데 그 극값이 여기에서는 더 이상 가질 수가 없어. 마이너스 2부터 2 사이에서 1차 함수 실근이 하나 나왔잖아. 그럼 또 다른 실근 B가 이 구간 내에서 나올 순 없을 거야. 자, 22번이라고 자꾸 생각하지 말고 지워버려 이거.
이렇게 생각을 해, 얘들아. 이렇게. 아니, 자꾸 얘들아, 이게 뭐 그 분위기에 이게 쫄면 안 된다니까, 얘들아. 20번 문제 푸는 거야, 20번 문제. 어렵지만 따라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그래서 일단은 일단 A 값이 아예 구해진 상황이어서 G 다시가 내가 좀 왼쪽에다 좀 쓸게. G 다시가 마이너스 x 더하기 1이고, 야, GX도 알아. 마이너스 2분의 1의 x제곱 더하기 x에다가 더하기 c인데, 너희가 아까 전에 G0이 몇이었어? 0이었잖아. 나 지금 GX 뭐 한 거야? 지금 부정적분한 거잖아. 그래서 너희가 이제 더하기 c가 0이고, 물론 이거 두 개는 다 마이너스 2부터 x가 몇 사이일 때 이제 이야기하는 거야. 이 사이에서 저 gx 혹은 g 다시가 그려져. 항상 너희가 뭐 주옥 프린트부터 공부해 왔을 때 어떤 문제를 도함수 중심으로 그림 그려서 풀 것인지, 아니면 f 중심으로 그릴 것인지, f 다시를 그릴 건지, f로 탐구할 건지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 자, 절대값 x가 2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너희가 저 범위 마이너스부터 2 사이의 바깥쪽에서 이거야. 얘들아, 이 f는 2차 함수라며, 얘들아, f가. 근데 g는 얘들아 그냥 함수래. 얘들아, 다항함수면 다항함수라고 줘. 미분이 가능하다고 더 다항함수인 건 아닐 거 아니야. 대부분 이런 경우는 수능에서 뭐냐 하면 갑자기 너희가 여기서 뭐 사인 코사인을 줬을 리는 없어. 수투 범위니까. 그냥 구간에 따라서 야, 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렇게 그리다가 여기서부터 좀 직선으로 갈아타다가 그 다음부터 뭐 2차 함수로 갈아탄다든지 여러 가지 함수가 얘들아 구간별로 좀 나눠져 있어도 전체적으로 다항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미분 가능한 함수가 되는 거잖아. 솔직히 얘들아 너희가 미분 가능한데 다항함수로 안 나오면 이거밖에 없어, 공통에선. 알겠니 얘들아? 미분이 가능한데 다항함수라고 말 안 하면 다항이 그냥 아니야. 다항이면 다항이라고 하는 거야. 알겠니? 이건 요령으로 너희가 알고 있어. 아무튼 간에 다항은 아니겠지만 G를 미분했더니 얘들아 기초 베이스가 2차야. 그러니까 G는 일반적으로 3차에 근거하고 있는 거야. 전체적으로 3차 함수는 아마 아닐 거고, 그럴 거면 다항함수라고 줬겠지. 구간별로 3차 함수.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는 뭐 어떤 3차 함수였다가 또 다른 3차 함수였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아무튼 기본 베이스가 3차인데 이걸 갖다가 너희는 F가 다항이니까 야 G-가 절대값 씌웠을 때 뾰족점이 생기면 안 돼. 말하지 않아도 F는 뭐가 돼? 미분이 가능할 거잖아. F가 다항이라니까. 그러니까 너희는 얘들아 절대값 G-가 이게 미분이 가능해.
G-에다가 절대값을 통째로 씌우면 원래 뾰족점 같은 거 생길 수도 있잖아. 통째로 절대값 씌우면. 그런 일이 없어. 아예 G가 떠있든지 가라앉아 있든지 아니면 뚫을 거면 이렇게 뚫으면 안 돼. G가. G-가 G가 아니라 G-가. G-가 X축을 뚫을 거면 이런 식으로 뚫어줘야 절대값 씌웠을 때 뭐가 가능한 거야? 미분이 가능하게 될 거야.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F 입장에서는 F는 나 2차인데? 내가 절대값 함수랑 똑같네? 말하지 않아도 얘들아 F가 0 이상이 되겠네. 어떤 2차 함수가 얘들아 요 구간 내에선 위에 떠 있어야지 돼. 전체적으로 떠 있는 건 아닐 수도 있어. F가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면 바깥쪽에선 위에 있잖아. 알겠니? 전체적으로 2차 함수가 위에 떠 있다는 건 모르겠는데 이런 것들이 얘들아 그냥 자연스럽게 보이는 해석들이야. 이 중에 무언가 우리가 짜집기 해가지고 풀어줘야 되지 않겠냐? 자, 우리가 아까 저 왼쪽에 파란색 써놨는데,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거야, 이제. X축이 이렇게 있고, 마이너스 2부터 2 사이에서, 마이너스 2부터 2 사이에서, 이렇게 내가 이제 요 사이야. 내가 좀 써놓을게. 여기가 2고, 여기가 마이너스 2인데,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1,0을 지나는 직선이 그려져. 여기 G-를 내가 한번, 아무래도 2차 그리는 것보단 G-를 먼저 그리고 필요하다면 G도 따라서 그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나는 G-를 그릴 건데 G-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얘들아 이런 식으로 좀 그려지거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그려지는데, 하필이면 이 문제는 되게 이쁘게 준 게 여기 딱 요 점이 얘들아 지금 1이라고 준 거야. 그리고 마이너스 2 넣어주면 3이니까 여기가 지금 3이라고 준 것이고, 자, 내가 그린 건 G 다시. 여기가 뻥 뚫려 있기는 할 거야. 왜냐면 정의역이 마이너스 2부터 2 사이였으니까. 근데 어차피 G 자체가 전체적으로 미분이 가능해야지 되고, G 다시가 아니라 연속이기도 하지, G 다시가. G 다시 그리고 있는데 G 다시에 마이너스 2부터 2 사이를 그렸으니까 양 끝점을 부드럽게 얘들아 우리가 이어줘야지 되는 거 맞아. 근데 아까 말했듯이 야, 바깥쪽 범위 내에서는 G 다시가 이 관계식을 만족하는 너희가 G 다시를 찾아야 돼. 이거 하나가 어려워. 그래서 이게 20번이야.
알겠냐 얘들아? 자, 상상해봐. 내가 이거 수업 준비하면서 요거 때 나도 처음 풀었을 때 그 강의를 봤단 말이야. 그럼 나도 몰라 얘들아. 지금 이거 할 때까지, 나 저거 그릴 때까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냥 라이브로 푸는데. 나도 몰라. 그래서 생각을 하는 거야. 근데 나는 이제 수업 준비, 아까 작년에 해봤으니까 재작년에. 그래서 알아. 특별한 문제니까 좀 기억이 나잖아. 너희도 얘들아 지금 내가 뜸 들일 때, 자 저기 그래프 그려져 있잖아. 양끝점을 이어. 이 점도 지나야 돼. 이 점도 지나야 돼. 우리 지금 G- 그릴 거라니까, G-. 근데 G-는 2차 함수 일부분으로 그려줘야지 돼. 왜? 아무튼 미분에서 절대값 씌운 게 2차니까. 맞냐 얘들아? G는 3차, 전체, 아까 말했듯이 전체 3차인지 모르겠지만 구간별로 2차가 될 건데, 아무튼 간에 얘들아 절대값 씌워서 2차랑 정확하게 포개어져야지 돼. 맞냐 얘들아? G에다가 G-가 어떻게 생겼길래 얘가 나왔을 것인가? 이거 괜찮니? 그러면 F 그래프는 도대체 어떻게 그려지길래 이렇게 얘들아 너희가 나왔을 것인가? 당연히 얘들아 요 점을 좀 지나줘야 될 거고 얘들아 여기 점도 지나줘야 될 건데 절대값 씌우면 2차 함수랑 같아져야지 돼. 얘들아 여기 기억나지 얘들아? B에서 극값 가지니까 B에서 한 번 더 X축을 뚫어주기도 해줘야지 돼. G-가 절대값 G- 몰라. G-는 B, 0을 지나줘야지 돼. 내가 그리기 전에 얘들아 다시 한 번만 힌트 줄게. 내가 여기 A, B점이라고 놓을까? A점, B점을 지나게끔 그림을 그려. 근데 절대값 씌워서 2차 함수가 돼야지 돼. B, 0에서 뚫을 때 얘들아 어떻게 뚫어야 돼? 뚫을 거면 접하듯이 뚫어야지 돼. 마치 삼중근의 형태처럼. 우리 이런 거 많이 해봤잖아. 그렇게 뚫어줘야지 돼. 근데 얘들아 절대값 씌우면 2차가 돼야 된다니까? 그럼 2차부터 하나 그려놓는 것도 괜찮지 않나? 그럼 2차가 얘들아 B에서 접하듯이 뚫는 입장에서 그려지게 되려면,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릴게 얘들아 그냥, 그러니까 너희가 상상해야 되는 건 이거야. 요 점에서 언젠가 올라가야 되는데 만약에 뭐 너희가 뭐 2차가 위로 볼록인 입장이었다면, 만약에 F가 좀 위로 볼록인 입장으로 요 점을 지났다면 절대값 씌워주면 무조건 뭐가 생겨? 뾰족점이 생겨. 그러니까 어차피 위로 볼록은 언젠가 한번 뚫어. 불가능해. 그러니까 아래로 볼록 베이스인데 나는 너희가 아니라 F가, 내가 지금 그리는 건 F다.
F가 이런 식으로 얘들아 2차 함수가 이렇게 생기는 거야. 2차 함수가 이렇게. F가. G는 너희가 이제 G 다시는 미안. 자꾸 G래. G 다시는 절대값이 와서 검정색이 돼야 돼. 절대값이 와서 그리고 G 다시는 그 다음에 여기지 파란색에서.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요 높이랑 요 높이가 똑같아서 G 다시가 이런 식으로 뚫을 때 어떻게 뚫어야 돼? 뚫을 때 접하듯이 뚫어야 되고 여기가 B인 거야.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전형적으로 복잡한 상황을 만족하는 그래프를 상상하게 낸 문제야. 이걸 못 떠올리는 건 너희를 질책할 수도 있고 어쩔 순 없어. 근데 너희가 그러면 진짜로 요 부분이 얘들아 절대값 올라가면서 F가 되잖아. 전체적으로 얘들아 어때? 니네 지금 마이너스 2부터 이 사이에선 보는 거 아니야? 그 바깥에서 얘들아 이 핑크색들 얘는 가만히 있으면 되고 얘는 얘들아 어때? 절대값 씌워주면 2차 함수의 일부분이 지금 돼. B에서도 얘들아 어때? 접하듯이 뚫으니까 B에서 그 값을 또 갖게 될 거야. 사실 뭐 요거 구하는 게 당연히 어렵긴 한데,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G는 핑크색에서 파란색 갈아탔다가 핑크색이 되는 게 G-야. 내가 지금 G-를 그린 거야. 맞냐 얘들아? 근데 문제에서는 너희한테 뭘 물어봤냐 하면 GX 그래프가 0이랑 만나는 거 그려봤어. 그러면 너희가 도함수를 보고서 모두 그려줘야 돼? GX도 그려줘야 되는 거 맞아? 이건 좀 쉬워. GX 한번 그려볼게. 자, 밑에다가 X축에다가 그리는 건 이제 GX를 좀 그려볼 건데, 너희가 여기 1까지 얘들아 어떠니? 여기 1까지 GX는 뭐만 할 거야? 증가만 할 거야. 근데 GX는 얘들아 0,0을 지나는데 1까지는 증가할 거야. 그래서 감소해가지고 얘들아 이게 계속 감소할 거야. 근데 너희가 잘 봐봐. 0,0을 지나는 건 아까부터 얘들아 우리가 알았던 거니까. 얘들아 요만큼 넓이랑 요만큼 넓이가 똑같아. 우리가 도함수의 정적분 값은 원시함수에서의 함수값의 차야. 쉽게 말해서 도함수에서의 넓이만큼 증가하는 거고 요 넓이만큼 감소하는 거야. 다 이거 고려하고 출제하신 거란 말이야. 안 그러면 뭐 너가 다 계산해야 되니까. 오늘 우리가 어려웠지만 내가 뭐 계산 복잡하게 한 건 아무것도 없잖아. 그러니까 나 원점인데 요만큼 올라가고 요만큼 내려갔으니까 당연히 얘들아 2에서 올라갔다가 내려와. 뭐 이렇게 되겠지 G가. 그 다음에 잘 봐 얘들아. 그 다음에 그 다음부터 연두색 넓이만큼 얘들아 뭐 했다가 연두색만큼 감소했다가 분명 여기 어딘가에 연두색 넓이랑 똑같아지는 점이 올 거 아니야. 있을 거 아니야. 니네 지금 이 모양이 이 모양이랑 이 모양이랑 뭐해? 합동인 건 알 거 아니야. 지금 얘가 대칭된 게 얘인데 2차 함수의 일부분이니까 합동이라고. 그러니까 너희가 얘들아 어느 곳에 점이 있을 거냐 하면 넓이가 같아지는 점은 요만큼 길이랑 요만큼 길이가 뭐해지는 점에 있을 거야? 같아지는 점에 있을 건데 여기가 2야. 그러면 여기가 얘들아 여기를 내가 뭐 알파라고 두면 2 더하기 알파의 중점이 몇 되는 거야? 2 되는 거고 B 되는 거 구하는 거잖아. 그럼 몇이야 얘들아? 2b-2가 되겠니? 그래서 2b-2까지 너희가 적분을 하면 여기가 지금 2b-2가 되는 거야. 그러면 너희가 감소한 만큼 증가해서 감소한 만큼 증가해서 여기가 얘들아 뭐가 될 거야? 2b-2가 될 거야. 아, 내려간 만큼 올라갔으면 다시 한번 원점 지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서 문제에 나와 있는 K값은 0이랑 2랑 2b-2야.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0이랑 2랑 2b-2니까 정답은 그냥 몇 b야? 2b가 정답이 돼. 그럼 B값만 구하면 돼. B값은 끝났어. 아까부터 끝났어 얘들아. 내가 아까 전에 검정색으로 2차 함수 그려준 게 F였지. 그럼 fx는 얘들아 B를 중근으로 갖고 그 다음에 너희가 최고차 항의 계수를 내가 좀 모르니까 얘들아 F는 뭐라고 놓을까? 문자가 왜 이렇게 많아? 알파에 얘들아 x-b의 제곱이라고 fx 놓을 수 있는 거 맞아? 얘가 얘들아 너희가 이제 요 2차 함수가 b 중근인데 요 함수가 얘들아 요 점이 몇 콤마 몇이야? 2 콤마 1이잖아. 아까 전에 2 콤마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얘가 2 넣었을 때 1 지나고 2 넣었을 때 1 지나고 여기가 이게 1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넣었을 때 얘들아 마이너스 2 넣었을 때 마이너스 2 넣었을 때가 몇 지나? 3 지나니까 위에 거 3배 해주면 똑같으면 알파는 어떻게 돼? 사라지고 B값 나오게 될 거 아니야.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래서 B값은 인수분해는 안 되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이렇게 좀 나와. 알겠니? 근데 B가 얘들아 누구보다 큰 건 맞아. 2보다 큰 건 확실하잖아. 그래서 이 방정식의 해가 2, 4 더하기 2루트 3만 나와. 근데 아까 전에 2b가 답이라 그랬으니까 8 더하기 4루트 3, 8 더하기 4루트 3, 8 더하기 4, 곱하기구나. 32가 답이 나오게 되는 거야. 알겠냐 얘들아? 그러니까 이거는 결과론적인 얘기인데 왜 여기서 핑크 내가 지금 여기 부분 여기 부분만 핑크색이 마이너스 2랑 2 바깥쪽에 G 다시야. 검정색이 F야. 아, 몰라도 되거든? 근데 최대한 노력은 한번 해보고, 만약에 너희가 오케이 그렇다 치자 라고 마지막에 답을 내는 과정도 이런 넓이의 대칭성까지 이용할 수가 있으니까 되게 괜찮아. 알겠니 얘들아? 안 그러면 일일이 막 적분해서 막 무식하게 뭐 바보같이 구해야 될 수도 있단 말이야. 이런 이 올라간 만큼 내려가고 내려간 만큼 올라가고 모르면 진짜로 막 그 부정적분 해가지고 뭐 찐따같이 구해야 돼 얘들아. 알겠어? 그러면 또 얼마나 어렵겠니? 이게 그래서 사실 그냥 풀면 한 7, 8분 정도밖에 안 걸려. 실제로 풀게 되면은. 알겠니? 그래서 아무튼 우리 20번 잘해 얘들아. 20번.